그럼 이번에는 이런, 어, 꽃봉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세 개를 붙인 꽃봉오리는 꽃봉오리와 이렇게 한 개로 된 꽃봉오리를 만들겠는데요. 세 개로 된 것의 길이는, 어, 아까, 음, 자르셨, 자르셨지만 이렇게 반에, 반보다 이, 이게 반으로 접었을 때의 길이고요. 여기서 또 반을 잡아주고 이 그 반에다 맞추어서 자르시면 이렇게 긴 쪽을, 긴 쪽을 이 세 개 붙은 꽃봉오리로 사용하겠습니다. 길이 사이즈는 그렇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눈물방울을 만드셔서 모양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좀 촘촘한 듯이 마-, 에, 에, 이것은 약간, 예, 같은 방법으로 하셔도 되고 약간 느슨하게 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V자로 만드시고 위에도 눌러주고 이렇게 손에 눌러서 모양을 삼각형으로 만든 다음 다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예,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큰 풀을, 풀통을 사용하니까 이렇게 좀 많이 묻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만드시고 이 밝은 색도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우선 풀을 여기다 좀 덜어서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씩 서로 세 개씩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붙여 놓겠습니다. 그 사이에, 어, 작은 이 눈물, 이, 이것도 만들겠는데요. 이것은, 어, 이분의 일 사이즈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분의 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요. 이 밑에 이 꽃받침을 만들겠는데요. 이 세 개로 붙은 꽃의 꽃받침은 띠지를 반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나-, 잘라서 촘촘한 원을 만드시는데 시작 부분을 조금 공간이 있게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촘촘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부분 조금 끝부분에 중심에 공간이 있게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가게 되면 너무 크니까 이 정도에서 잘라내고 그래서 풀을 붙인 다음 이렇게 해서 조금 말리겠습니다. 작은 사이즈는 이것보다 조금 한 이, 삼, 삼 센티미터를 잘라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도 중심에 이럴 때는, 어, 공간이 이렇게 있는 것이 더 낫습니다. 이렇게 공간 있게 해서 붙이시는데, 이 꽃이 여기에 들어갈 걸 생각하면 너무 길게, 너무 두껍게 접는 것보다, 두껍게 감는 것보다 좀 꽃에 맞춰서 이거를 이렇게 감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구멍이 있게 해서 만드시고요. 이거를, 어, 꽃받침처럼 이렇게 볼록하게 나오게 해야 되는데, 그것은 이제 시작 부분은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다 제일 작은 A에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신 상태에서, 어, 많이 나와 있지 않고 그냥 조금만 나와 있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리시게 돼, 힘을 줘서 돌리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 안에 풀을 넣어서 말라, 말려주시고 이렇게 놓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작을, 어, 여기다가 A번에다 넣어서 살짝 그렇게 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우선은 이거를 붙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체를, 어, 한번 이렇게 눌러서 여기다 풀을 칠해서 여기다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 이렇게 해서 이거를 말리시면, 마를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아까도 요거는, 어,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끼워 주시면 되고, 다른 방법으로는 이, 이, 이것이 너무 힘들고 할 때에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끝부분에, 어, 이런 종이 띠지를 반을 접고 양쪽을, 어, 사선으로 잘라 주셔도 되고 한쪽만 이렇게 잘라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잘라서 요 끝부분을 이렇게 굴려 주시고, 그리고 이 양쪽에 풀을 칠해서 이렇게 밀어 놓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이런 꽃봉오리가 되겠습니다. 어, 저 이 방법이 너무 번거롭고 힘이 어렵다 생각하시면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줄기를 붙일 건데요. 줄기도 아까, 음, 이렇게 중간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를 이 안에다 끼워 줄 겁니다. 이 안에 구멍이 있게 하라고 한 이유는 이렇게 해서 살짝 굴리고 이 여기다 풀을 칠해서 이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이런 모양의 꽃받침이 이런 모양은 그냥 한쪽 면에다가 이렇게 풀을 칠하고 이렇게 붙여 주신 다음 이렇게 해서 말려 주시면 됩니다. 마른 다음에 들어서 원하시는 장, 부분에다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잎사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잎사귀는 어, 가장 작은 거, 그 다음 어, 크기가 작은 거부터 큰 순서대로 이렇게 붙이는 방법입니다. 아, 이번에는 조금 음, 색다른 줄기를 만, 잎사귀를 만들 건데요. 우선 제가 하는 걸 보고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어, 줄기의 길이를 자르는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줄기 자르는 방법은 우선은 음, 길이를 반으로 하나를 잘라 주십니다. 반으로 잘라 놓고요. 다른 거, 다른 거는 다시 반으로, 이것은 어, 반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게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이 길이를 보게 되면 이게 가장 길고 그 다음에 반으로 자른 거, 그 다음에 이것이 더 짧습니다. 이렇게 길이를 맞췄는데요. 이거는 아주 맨 위에 쓰일 거고 이건 가장자리에 쓰일, 맨 아래, 그리고 이것이 어, 맨 위와 두 번째에 붙일 것입니다. 우선은 어, 보면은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것은 줄기하고 잎사귀가 같이 붙어 있게 만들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은 우선은 이 부분을 이렇게 쟀을 때 이 부분하고 거의 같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감아줍니다. 감으실 때 요 접은 부분까지만 감고 이걸 풀어주세요. 풀어서, 어, 이 띠지의 끝은 이 안쪽으로 가야 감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눈물방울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풀을 이렇게 붙여 주시고요. 어, 풀을 묻혀서 붙여 주시면 이렇게 잎사귀와 줄기가 하나로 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잎사귀 따로 줄기 따로 하면 불편하니까 이렇게 하나로 하고 이렇게 조금 굴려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이것은 눈물방울 모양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 사이즈보다 작은 거 두 개, 이거는 이분의 일 사이즈로 이렇게 눈물방울 모양을 만들어 놓으시면 되는데요. 음, 이렇게 해서, 어, 이, 이렇게 붙일 거는, 음, 반을 두 개 하지만 더 붙이는, 이렇게 여섯 개가 붙을 경우에는 같은 사이즈로 만들어도 됩니다. 해서 이렇게, 음, 눈물방울을 다 만드실 줄 아니까 해놓고, 이 아무래도 풀칠하는 부분이 많이 번거롭긴 한데요. 이렇게 하-, 하다 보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어, 한쪽에 따라 놓고 사용하시면 좀 편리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해서 작은 사이즈와 이거는 작은 거, 이거는 큰 꽃, 큰 잎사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더 만들어요. 이렇게 해서, 어, 잎사귀와 줄기가 붙은 것을 놓으시고 작은 잎사귀부터 이렇게 작은 잎사귀를 먼저 여기다 끝에다가 풀을 이렇게 묻혀주세요. 그리고 갖다 대면 됩니다. 그리고 큰 잎사귀 예, 갖다 대시고요. 그 다음에 더 밑에다 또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지금 만지게 되면 다 흐트러지니까 이게 마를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볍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하-, 붙이시면 되고요. 조금 더 이걸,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잎사귀를 더 길게 해서 아주 커다란 잎사귀를 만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잎사귀를, 어, 만들어 봤습니다.